우리 리버스 시티로 한번 가봅시다. 됐어. 하고 심볼 레벨업. 심볼 5레벨입니다. 많이 올렸다. 숨겨진 연구 열차요? 숨겨진 연구 열차가 어딜까? 아, 여기 아까 숨겨진 M타워도 한번 가보라고 했으니까 숨겨진 M타워도 한번 가볼게요. 무조건 좋아야 된다. 길뚫했으니까. 숨겨진 M타워. 아, 여기를 하라고? 여기서 사냥을 어떻게 해요? 여기 힘들 것 같은데? 여기 힘들어. 안돼, 안돼, 안돼. 지상열차 3에서 할게요. 여기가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gasps> 버닝이 낮구나. 아이고, 아이고. 버닝이 낮네. 자, 48초. 뭐야, 아까랑 비슷하잖아. 막판에 끊겼나 보다, 심이. 자, 한 8,900만이라고, 9천만이라고 할게요. 9천만. 플링크 유니언 하세요. <laughs> 왜 어렵다고? 유니언 할만해, 생각보다. 여기가 더 올라. 1억 1천. 여기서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여로랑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로를 갔다 와볼까? 여로를 갔다 와볼게. 야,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경험치 어떻게 된 거야? 오, 엄청 잘 먹는데 여기? 결국에는 여로가 제일 좋았다. 여로로 가는 걸로 그냥 여기 있을게요. 돈 먹기도 제일 편하고 이게 나은 것 같아. <laughs> 리버스 시티 안 가는 걸로. <laughs> 안 될 것 같아. 저 메카닉 거기서 220 찍었잖아요. 죽을 뻔했어요. 레벨업. 야, <laughs> 잠깐만. 무슨 소리야 지금. 아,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진짜. 무슨 소리야 저게. 저 번지수를 잘못 찾으신 것 같은데. 저 아닙니다. 아니에요. 혹시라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아, 뭐가 닮았다고. <laughs> 여기도 괜찮긴 해요. 아, 여기가 넘사야? 아, 그래요? 네, 좀 빡세긴 하다. 야, 하지 말라고 너네들. <laughs> 아, 선생님들 왜 그래요 갑자기.
<laughs> 안 그랬잖아. 왜 그래, 왜 그래. 퍼졌다는 건 무슨 말일까? 아, 무서워. 나 진짜 그런 말 할 때마다. <laughs> 1분에 1억 3천. 와, 여기가 제일 잘 올라. 여기다. <laughs> 맛집을 찾았다. 아까는 3배 들고 1억이었는데 지금 2배에 1억 3천이면은. 자, 레벨업. 이제 마을 가서, 아, 마을 아니고 여기 뭐야, 스탬프 받고 라이즈로 이동을 할게요. 200개짜리죠? 요거 하나를 먹겠습니다. 자, 먹으면, 자, 레벨 업. 우. 자, 떨어지면 가자. 추추로 가자. 아, 장비비요? 알겠어. 자, 심볼을 받으면 댐뻥은 아니더라도 잡을 수는 있어지겠죠? 20개를 까서 뭐가 나오나 봅시다. 그리고 이거 불비탈을 계속 레벨업 해야 되나? 아, 불비탈 할게요 그냥. 불비탈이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이거 레벨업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고래산 초입에서 보통 사냥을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오비탈 난사하고 설치하고 오비탈 난사 이렇게 다시 오비탈 난사 설치하고 오비탈 난사 설치하고. 오, <laughs> 좋은데?
고래산보다 여기가 더 잘 오릅니다. 버닝이 너무 낮고요. 그렇더라고요. 지금 고래산보다 저는 여기가 더 잘 올라요. 제가 방송 안 키고 전투 측정을 열심히 몇 번을 했는데 이게 제일 잘 오르더라고요. 근데 딱 봐도 뭔가 잘 잡지 않아요?
안광진님 후원 2,000원 룰렛 결과는 점 로얄 스타일 개구.
감사합니다, 광진님. <laughs> 아, 레벨업 좋아. 왜 이렇게 많이 <laughs> 썼어요? 아, 감사합니다. 광진님 또 제 눈으로 적을까요?
미하일 좋아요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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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림없지 키키으.
아, 윤주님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너무 한 번에 많이 봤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미아이를 너무 좋아하시구나.
안광진님 후원 2,000원 룰렛 결과는 점 어림없지 키키으.
광진님 감사합니다. 칭찬에 부끄러운 와중에 오펜무. 아, 이거 맨날 물어봐 사람들. Q&A에 저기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 안 보이지? 하체가 보일 리가 없지. 퍼플입니다. <laughs> 어떻게 하려고요? <laughs> 믿어, 믿어, 그냥 믿어. <laughs> 마법사 직업 경류 사냥하는 거 처음 보는데 플레임위자드 가능하구나. 아마 플레임위자드는 없었나요, 보통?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laughs> 이거 내가 만든 거야, 빌드. <laughs> 되게 의미 없는데 그냥 자랑하고 싶었어. 플레임위자드 보스 왔답니다. <laughs> 아, 잘생겼다 하지 말아주세요. 보면은 아까 저 지금 귀가 <laughs> 2시간 동안 터질라 그래. <laughs> 지금 한번 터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 <laughs> 아, 강화하러 갈 거라. 잠깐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강화하러 가자. 로얄 3개 까고 장비 강화할게요. 제 거 아이템 중에 괜찮은 거 하나 집어가지고. 아까 형거님이 뽑으신 장비 강화 1회도 할게요. 강화를 할게요. 강화. 나는 뭘 할 거냐면, 벨트는 아니지. 바지를 할까? 강화가 1회예요 여러분들. 17성 이상 아이템 1회여가지고 제가 만약에 실패해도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실패하면 또 눈이 돌아가서 장갑으로 가자. <laughs> 장갑이다 오늘은. 제가 돈을 많이 써가지고 좀 실패하면 적당히 그냥 아낄게요. 자, 19성 가자. <laughs> <laughs> 시작됐구만 이거. 18성은 내가 보내고 만다. 복구만 딱 할게요. 복구 더 이상 안 할게. 이게 후원을 정말 많이 받으면 좋은데, 정말 많이 받으면 좋거든요? 근데 한순간이야, 한순간. 날아가는 게 한순간이야. <laughs> 한 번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제발, 제발. 가자. 가자. 아, 갔다, 갔다, 갔다. 아니, 무슨 제자리 오는데 이렇게 좋아해야 돼. 성공, 성공, 실패, 성공이니까 다음은 성공일까요? 딱 세 번만 더 해보자. 세 번 안에 19성 안 가면 안 할게요.
외념의 나비효과 샨메린 이강희님 후원 2020원 룰렛 결과는?
아, 이제 꺼야 되겠다. 아, 뭐야, 강화를 실수로 했네? <laughs> 아, 드디어 갔다. 갔다, 갔다.